양배추 쪄서도 먹고 샐러드 먹고 볶아서도 먹고 많이 사용하죠. 그래서 한 통 사면은 양쪽을 이렇게 해서 옆에 자르고 이렇게 서로 맞닿게 해서 랩으로 싸서 보관하고 똑같이 랩으로 싸서 보관하면 아주 편리합니다. 양배추 자른 부분 보관하고 이렇게 겉껍질 파란 부분 모아서 이제 분쇄해 줄 거예요. 듬성듬성 대충 잘라주고 이렇게 안에 딱딱한 부분 대충 이렇게 듬성듬성 잘라줍니다. 그러면 안에 그 먹지 못하는 신 부분만 남고 아주 알뜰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심만 남았죠? 보통 양배추 농약 없기 때문에 그냥 먹어도 된다지만 저는 좀 깨끗하게 씻어 먹는 걸 선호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그릇에 담고 물을 한가득 부어 가지고 한 두세 번 씻어줍니다. 담가 놨다가 이렇게 붙어 있는 거는 하나씩 뜯어주세요. 세 번 씻은 다음에 물기 털어서 뺐습니다. 분쇄기 한꺼번에 너무 많이 넣으면 잘 안 갈아지거든요. 그래서 적당히 한 절반 정도만 넣고 분쇄해 줍니다. 홍고추는 청양 홍고추입니다. 쫑쫑쫑쫑 다져주고 파란색은 그냥 풋고추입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 쫑쫑쫑쫑 다져주세요. 고추 이렇게 쫑쫑쫑 다 다져가지고 조금 전에 양배추 분쇄한 거랑 같이 넣어줍니다. 대파는 흰 부분과 잎사귀 부분 모두 같이 잘게 썰어주면 됩니다. 양배추, 고추, 대파 넣은 후 계란을 넣어줍니다. 소금 약간만 넣고 밀가루 두 스푼만 넣어주세요. 이제 골고루 섞어줍니다. 두부 흐르는 물에 씻어서 이렇게 담가놨다가 키친타월로 물기를 제거해 줍니다. 꼭꼭 눌러서 물기 제거한 다음에 아무것도 넣지 않은 가열된 팬에 두부를 이렇게 막 으깨주면서 부셔주세요. 그리고 물기를 제거하기 위해서 볶아주면 됩니다.
볶은다고 하죠. 물기 제거하는 걸 그거랑 비슷한 거예요. 소금을 약간만 넣어 가지고 고슬고슬하게 볶아줍니다. 두부 이제 고슬고슬하게 완성되면 이렇게 재료에다가 섞어서 잘 이제 마지막으로 섞어주면 됩니다. 양배추, 고추, 대파, 계란, 마지막으로 두부, 후추 조금 넣어줍니다. 팬에 오일 두르고 이제 반죽을 한 국자씩 떠서 적당한 사이즈로 펴주세요. 뚜껑 닫고 이제 익혀줍니다. 세게 하면 타니까 중약불에서 육 분 익힙니다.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. 뒤집어서 반대편도 오일을 살짝 팬에 둘러야지 아니면 달라붙습니다. 불은 중약불에서 천천히 익혀줍니다. 두부하고 계란, 양배추 이렇게 하면은 단백질 폭탄이고 든든한 한 끼이면서 엄청 맛있습니다. 고소합니다. 완성이에요.
찍지도 않고 먹다가 보니까 생각이 나네요. 이렇게 그냥 안 잘라도, 가위로 안 잘라도 두부하고 계란, 양배추를 분쇄해서 넣기 때문에 아주 부드럽고 고소하니 맛있습니다. 단백질 폭탄이에요. 두부하고 계란 넣어서. 감사합니다.